안녕하세요. 안물안궁연구소의 밀크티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 차 기능부터 팔 차 기능까지 쭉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팔 차 기능을 제외하고 오 차, 육 차, 칠 차 기능은 무의식 성격 기능에 해당됩니다. 먼저 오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주기능이 이렇게 있으면 주기능의 방향과 다른 그 기능을 이쪽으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쓰는 주기능이 외향 직관일 경우에는 나의 오 차 기능은 똑같은 직관인데 외향, 내향이 달라요. 그래서 내향 직관이 나의 오 차 기능에 해당이 됩니다. 이 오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약간 애증의 기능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사실 무의식 기능이긴 하지만 같은 직관이라서 어느 정도 잘 쓸 수 있거든요. 잘 쓸 수 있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못 쓰는 기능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오 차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은 주기능을 포기하고 써야 돼요. 근데 주기능을 우리가 포기하기가 어렵죠. 주기능은 나의 기본 프로그램이니까. 그래서 잘 안 씁니다. 오 차 기능은 잘 쓰지 않아요. 쓸 순 있지만, 어느 정도 잘 쓸 순 있지만 잘 쓰지 않는 기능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오 차 기능 같은 경우는 나에게 어느 정도 잘 쓸 수 있는 무기 같은 기능이에요. 근데 이걸 쓸 때는 나의 제일 잘 쓸 수 있는 주기능인 그 주기능을 못 쓰게 돼요. 근데 나의 주무기를 우리가 보통 쓰려고 하지 조금 잘 쓰는, 어느 정도 잘 쓰는 기능을 택하진 않죠. 어느 정도 잘 쓸 수는 있지만 나의 주기능을 포기하면서 쓰진 않죠. 왜냐면은 같은 손으로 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같은 기능이라서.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이 오 차 기능이 열등 기능처럼 못 쓰는 기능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주기능이 외향 감각인 이에스티피와 이에스에프피를 예로 들자면은 주기능이 외향 감각이에요. 그러면은 오 차 기능은 내향 감각이 되겠죠. 되게 흥이 많고 경험주의적이고 일단 부딪혀보고 이런 스타일인데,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는 내향 감각이 떨어져 보이는 거예요. 살림 잘 못 차리는 것 같고 뭔가 꼼꼼하지 못하고 비현실적으로 보여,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오 차 기능 같은 경우는 내가 쓸 수 있는데 못, 안 쓰는 기능에 해당됩니다. 왜? 난 주기능을 써야 되니까. 그러면 이 오 차 기능을 언제 쓰냐면은 내 스스로가 틀렸다고 느껴질 때 씁니다. 나를 비판하고 나를 이렇게 검토할 때 쓰는 게 바로 오 차 기능이에요. 근데 이 오 차 기능을 쓸 때는 약간 스트레스 상황일 때가 많아요. 내가 틀렸다고 느껴질 때마다 쓰는 거니까 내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이 오 차 기능을 많이 쓰게 되기 때문에 오 차 기능 쓰는 것 자체를 그렇게 즐겁게 쓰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아까 이에스에프피랑 이에스티피가 외향 감각을 쓴다고 했잖아요. 그렇게 막 신나게 놀다가 아, 내가 뭔가 그동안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. 너무 그냥 그 현실에 내가 그 약간 고립, 고립돼 있던 것 같아. 이러면서 자신의 살림을 챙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오 차 기능의 발현이죠. 또 다른 예를 들면은 외향 직관을 쓰던 이엔에프피나 이엔티피가 스트레스 상황에 직면하면은 이제 오 차 기능인 내향 직관을 쓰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이제 좀 막 갑자기 그 무슨 템플스테이 같은 데 가가지고 혼자 이제 명상하거나 이런 식으로 좀, 좀 차분한 행동 같은 걸 하는 거예요. 의미를 찾고. 지금 당장의 호기심이 아닌 전체적인 그거 틀은 뭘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보통 스트레스 상황에서 쓰는 게 이 오 차 기능이고, 나를 비판할 때, 내 스스로 나를 점검하고 비판할 때 쓰는 게 바로 이 오 차 기능입니다. 그래서 오 차 기능 같은 경우는 타인이 보기에는 그렇게 잘 쓰는 기능 같지 않아요. 왜? 평소에 잘 안 쓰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육 차 기능이에요. 이 육 차 기능이 좀 더 재밌는데요. 육 차 기능 역시 무의식 기능입니다. 무의식이어서 의식적으로 쓰는 성격 기능은 아닌데 굉장히 많이 써요. 사실은 어릴 때는 부기능보다 이 육 차 기능을 더 많이 써요. 그 이유는 그 외내향 방향 때문에 그래요. 내가 성격이 내향적이면 주기능은 무조건 내향입니다. 근데 부기능은 외향이 돼요. 무조건. 근데 이 육 차 기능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내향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쓰기가 편한 거예요. 잘 쓰는 걸 떠나서 쓰기가 편해요. 그래서 많은 분, 그 엠덕분들은 아시겠지만 주기능, 삼 차 기능 루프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사실 주기능, 삼 차 기능 루프 현상보다 이 주기능, 육 차 기능 루프 현상이 더 많습니다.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주기능, 삼 차 기능 루프 현상이라고 해석하는 게 있는데 그거보다는 사실 주기능, 육 차 기능 루프 현상이 더 많아요. 그냥 육 차 기능에 빠졌다라는 말로도 해석을 합니다. 보통 우리는. 그래서 이 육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제가 붙여주고 싶은 타이틀이 있는데 약간 과신 기능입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자기가 이 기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과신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지만 이거를 주기능이나 부기능으로 쓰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겠죠. 그렇지만 굉장히 많이 쓰는 기능입니다. 그래서 육 차 기능 같은 경우는 타인을 비판할 때도 굉장히 많이 써요. 타인을 비판할 때 예를 들어서 어, 이에스티피랑 이엔티피는 육 차 기능이 외향 사고에 해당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타인한테 비판할 때 이렇게 효율적이지 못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육 차 기능 같은 경우는 무의식 기능이지만 정말 많이 쓰는 기능. 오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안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못하는 것처럼 보여요. 사실 좀 뭐, 뭐 안 쓰니까 뭐 못하는 걸 어떻게 보면 기정사실일 수도 있죠. 근데 그거에 비해서 육 차 기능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그 육 차 기능을 쓰는 상대를 보면은 그 기능의 주기능이나 부기능 그 사용자를 제외하고는 되게 잘 쓰는 것처럼 보이고 그 육 차 기능으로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. 그게 육 차 기능입니다. 근데 이 육 차 기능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고 이제 주로 그 MBTI 이론에서 말을 해요. 그 이유가 이 육 차 기능을 너무 많이 쓰면은 내 삼 차 기능이 발달되지가 않습니다. 삼 차 기능이 어느 정도 발달된 사람이 성격적으로 봤을 때 좀 밸런스가 맞는 사람처럼 보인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육 차 기능을 과하게 쓰면은 이 삼 차 기능이 성장하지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티제이와 INTJ 같은 경우는 삼 차 기능을 내향 감정으로 써요. 근데 이 둘은 육 차 기능이 내향 사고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많이 쓰게 돼요. 이 내향 사고, 분석이라던가 논리적인 거를 자기도 모르게 많이 씁니다. 근데 이 육 차 기능만 쓰게 되면은 타인의 감정에 대해서 무감각해지죠. 내 감정도 잘 모르고. 그래서 이 육 차 기능을 너무 많이 쓰면은 삼 차 기능이 성장할 수 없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칠 차 기능입니다. 이 칠 차 기능은 굉장히 골 때리는 기능인데 열등 기능 같은 경우는 못하지만 나이가 들면 어느 정도 성장을 할 수도 있고 무의식적인 열망이 있는 기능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비록 못하지만 무의식적으로 이걸 채우고 싶다는 열망이 있는 게 열등 기능이에요. 그런데 이 칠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런 열망조차 없습니다. 어떤 기능이냐면은 나한테 있어서 맹장과도 같은 기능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없어져도 잘 모르는 그런 기능이라는 거죠. 난, 나는 이 기능 자체를 추상적으로 이해를 하지만 실질적인 성격을 쓸 때 이 기능을 거의 쓰지 않아요. 거의 쓰지 않고 이 기능을 커버할 때 다른 기능들을 사용하죠. 그래서 칠 차 기능, 나의 칠 차 기능을 잘 쓰는 상대가 나를 봤을 때는 쟤 좀 뭐 하나 나사 빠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칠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애초에 열망 자체가 없습니다. 못 쓰는 데다가 무의식적인 열망조차 없어서 오히려 스트레스는 없을 수도 있어요. 이 기능의 결핍에 대한 스트레스는 오히려 없을 수 있어요. 열등 기능 같은 경우는 나중에 스트레스가 올 수 있거든요. 그런 자극을 받았을 때. 근데 칠 차 기능은 애초에 별로 자극조차 되지 않는 게 칠 차 기능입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팔 차 기능이 있습니다. 나머지 세 개는 다 무의식에서 해당되는데 이 팔 차 기능은 의식 성격이에요. 의식에서 사용하는 성격 기능입니다. 이 팔 차 기능은 뭐냐면은 나의 주기능과 외내향은 같고 그게 달라요. 만약에 뭐가 다르냐면은 내가 만약에 주기능을 직관으로 쓸 경우는 팔 차 기능은 무조건 감각을 씁니다. 반대로 주기능을 감각으로 쓰면은 팔 차 기능은 무조건 직관입니다. 또 내가 주기능을 사고를 쓴다면, 사고 기능 중에 하나를 쓴다면 나의 팔 차 기능은 무조건 감정 기능을 씁니다.
반대도 그렇고요. 감정을 주기능으로 쓰면 팔 차 기능 무조건 사고 기능인 거. 그래서 가끔씩 그 MBTI 테스트 하시는 분들 중에 저는 감정이랑 사고 지표가 거의 비슷해요. 그러면 둘 다 내가 뭐 감, 사고형으로서의 면모도 있고 감정형으로서의 면모도 있지 않나요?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주기능이 사고거나 주기능이 감정일 때가 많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팔 차 기능 때문이에요. 감정과 사고가 동시에 있는 게 아니라 팔 차 기능을 많이 사용하면은 나의 주기능과 반대되는 지표가 좀 높게 나옵니다. 이 팔 차 기능은 뭐냐면은 연기 기능이라고 해요. 거짓 기능이라고도 합니다. 근데 의식적으로 써요. 그러니까 이거는 나의 열등 기능을 커버하기 위해서 내가 연기할 수 있는 팔 차 기능을 사용해서 커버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외향 직관을 쓰는 사람이에요. 주기능으로 이엔티피나 이엔에프피처럼 외향 직관을 쓰는 사람이면은 팔 차 기능은 외향 감각이 됩니다. 나의 열등 기능은 그 내향 감각이 돼요. 그러니까 나, 나도 모르게 이 무의식적인 컴플렉스를 지키기 위해서 내향 감각이 나이가 떨어지니까 나는 좀 뭔가 감각적인 내향 감각적인 게 떨어지니까 내 살림 차, 잘 챙기고 꼼꼼하고 약간 배운 거 그대로 잘하고 이런 게 좀 떨어지니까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팔 차 기능 연기 기능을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. 감각적인 게 내가 지금 떨어지잖아요. 근데 연기로 이 다른 외향 방향으로는 내가 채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외향 감각을 써서 경험주의적인 행동을 한다던가 약간 이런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. 이 팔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의식상에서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거를 나의 팔 차 기능을 상대가 칠 차 기능이나 열등 기능으로 쓰면은 오히려 나의, 내가 그 기능에 대해서는 좀 더 뛰어나 보이기도 합니다. 근데 팔 차 기능은 연기 기능이잖아요. 사실 그렇게 완벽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잘하지도 못해요. 잘하지 못하지만 이 기능을, 내 팔 차 기능을 상대가 열등 기능이나 칠 차 기능을 쓸 경우에는 내가 더 잘해 보이죠. 그리고 연기로 내가 이 기능을 어느 정도 쓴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실제로 쓰기도 하고 의식적으로 이 나의 팔 차 기능을 잘 쓰는 상대를 봤을 때 높게 평가해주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열등 기능은, 나의 열등 기능을 상대방이 잘 쓰면은 나도 모르게 높게 평가하게 돼요. 그리고 나의 칠 차 기능을 상대가 잘 쓰면은 물론 나는 그 칠 차 기능이 의식상에는 없지만 그래도 아, 얘가 나한테 뭔가 도움을 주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는 있거든요. 그런데 팔 차 기능 같은 경우는 연기 기능, 의식적으로 내가 쓰긴 쓰는 기능이라서 상대가 나의 팔 차 기능을 잘 쓴다고 해도 서로 별로 그렇게 높게 평가해주진 않습니다. 이게 팔 차 기능이에요. 이 팔 차 기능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많아요. 삑사리 기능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오히려 열등 기능보다 위험하다. 왜냐하면 거짓 기능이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팔 차 기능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적재적소에서 쓰기만 하면은 연기로 자기 열등 기능 커버할 수도 있으니까요.
하지만 이걸 쓰면은 안 좋다고 하는 이유가 팔 차 기능을 많이 쓰기 시작하면은 나의 주기능이 꺼집니다. 근데 나의 기본 프로그램이 꺼지고 이 연기 기능을 계속 사용한다고 한다면 나한테 별 이득이 없겠죠. 별 이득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팔 차 기능을 가끔 적재적소에 쓰는 게 좋고 팔 차 기능을 너무 과하게 쓰게 되면 나의 정체성 자체가 좀 사라집니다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무의식에 나오는 오 차, 육 차, 칠 차 기능을 했고 의식으로 나오는 팔 차 기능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.